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컨텐츠는요, 좀비고 하이스쿨, 좀비고인데요. 이번에는, 웬디 좀비고님이랑 함께 같이 할 좀비고 게임입니다. 저번에 이렇게 캐릭터가 많이 나오고 엄청 캐릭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좀비 스킨도 많아지고, 인간 스킨도 많아지고요. 제가 이번에 어떤 재미를 활약하게 될지 한번 웬디 좀비고님과 함께 조져보겠습니다. 자, 웬디고 좀비고님.
네.
네, 여기 이거 게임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기 시청자 여러분도 핑해해 드릴까요? 아, 이거 아프리카 TV 그 시청이 아니라, 아, 아깝네. 파워TV, TV, 오픈. 됐어요. 갑니다잉. 자, 포토 모드로 갈게요. 자, 갑니다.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네.
초대해드렸습니다.
네. 들어가요.
어서오세요. <laughs> 저 어디 있게요?
저도.
누구야?
많이 들어오셨네요. 3명이나, 아니, 2명이나 더 들어오셨어요. 조금만 더 있으면.
아, 이거 오늘 기침 걸려서 기침 걸.
이제 시작해요.
넵. 갑니다잉. 유후유. 우우우. 진짜 이러다 이거 좀비 하다가 이거 레벨 4 행복 삭제될 텐데. 자, 이제 이거 보지 말기. 보지 말기.
봐요.
행복 삭제 중. 좀비되니까. 여기 있다고. 왔다! 왔다! 아! 아!
아니, 제 주위에는 좀비가 안 와요. 제가
저 여기 있어요!
잘 해서 그런가 봐요. 좀비 되셨네요.
여기 있다. 누나.
누나?
됐어.
누나?
응.
누나가 있어요?
네. 아니, 좀비고 하는 분 이름 중에, 여기 중에 갑자기 좀비고 하니까 저희 누나가 생각나서.
<laughs>
어딨냐? 전학생. 오. 아까 여기 사람 봤다? 각오해. 웬디 좀비고님 한번 좀비하세요.
싫어요.
아, 진짜 이거 잡기 어렵단 말이야. 이거 사람, 어? 뭐야? 여기 있었냐?
다행이다. 내 주위에 좀비 있었는데.
내 근처에 있어.
난 좀비 주위에 없어.
오, 갔다, 갔다, 갔다. 갔어, 갔어. 계속 나랑 행복사태 형님만 좀비 걸려.
아, 가까이 왔었는데 다행이다.
나랑.
안 돼. 다행이다.
진짜요? 어딨어?
이제 7, 6, 5, 4, 3, 2, 1,
뛰어다니자. 야! 좀비 표시도 안 나와. 좀비 표시도 안 나와.
땡땡땡땡.
아싸싸싸싸싸. 생존했다, 생존.
이제 생존.
이번엔 나 좀비 한 번도 안 돼야지. <laughs> 근데 웬디 좀비
나도. 아, 따라하지 마요.
같이 가요.
아, 싫어요.
알았어요. 딴 데 갈게요.
아, 오지 마요.
딴 데 가요. 됐어요, 끝내요.
아, 오지 말라니까요?
다른 사람이잖아요. 같이 가요. 무서워요.
아, 저도.
아, 무서워.
싫어요.
아, 무섭다고!
아, 저도요.
이거 숨어, 여기. 숨어, 숨어. 잠깐만요. 좀비 있나 볼게요. 다른 데 숨어야지.
뭘.
나 바본가? 나 바보야? 나갔다가 바로 죽었어. 근데 웬디 좀비고님.
네.
근데요, 지금 전화 걸면서 하는 거예요?
아니요.
좋았다.
아씨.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하다고 했잖아. 여기 있어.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당신 아낸가 봐요. 그렇게 맞추셨네요. 으아. 안 돼. 왜 자꾸 나 따라와.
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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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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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오지 마. 오지 마. 야, 야. 웬디야. 아. 뭐야? 옆 봤지? 나
아씨. 아.
넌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분명히 어디 있는데. 아? 어, 뭐야? 아, 뭐야? 아, 이게 뭐야?
예.
저 나갈게요.
네, 초대해주세요. 아, 진짜요? 자, 그러면 다른 유저분들과 함께 플레이를 즐겨보죠. 네, 안녕히 가세요. 하셨나요? 네, VIP 덱이신가 보네? 나가네. 네, 시청자 여러분은 지금 뭐 하시고 있나요? 이 재밌는 게임을 플레이하고 계신가요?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재밌게 플레이한 모바일 게임 좀비고환 제작사님께 감사한 표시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도 즐거운 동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